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 겨울이 가고 봄이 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봄이 됐는데 아직 개학도 하지 않았고 그리고 교회도 올 수 없어서 많이 답답하죠?
네.
그래서 교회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집에 있기 너무 답답한 친구들이 자, 이런 걸 하고 놀았는데요. 자, 뭘 만들었는지 보여줄까요? 짜자자자잔. 자, 이게 뭐 같이 보이나요?
교회.
네, 십자가도 있고 설교하는 사람도 있고 말씀을 듣는 친구도 있네요. 자, 어떤 친구들이 왔는지 한번 볼까요? 자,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자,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알겠죠?
네.
3월 넷째 주 3월 22일 주일 예배 우리 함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십자가를 져야 해요 라는 제목입니다. 마가복음 8장 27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을 성경을 찾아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성경책을 찾아서 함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우리 친구들이 한 절 읽는데 일단 제가 다 읽도록 할 테니까 짝수에는 우리 친구들이 읽었으면 해요. 자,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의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어봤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자 제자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는지에 대한 반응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왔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선지자 중에 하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너희는 그렇다면 나의 제자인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여러분은 예수님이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질문을 들은 제자들 가운데 베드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베드로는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본문이 마태복음 16장에도 있는데 거기에 보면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병자들을 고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가르쳐 주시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이 과연 그리스도시구나, 우리를 구원할 분이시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구원자라고 말하자 예수님은 구원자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구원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베드로가 생각한 구원자는 로마와 자기를 지배하고 있는 잘못된 사람들을 무찌르고 자기들을 해방해 줄 사람, 자기들을 구해 줄 사람, 자기들의 나라를 세워줄 왕을 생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왕이 아니라 이제 나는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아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해 주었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어서 사람들을 구하기를 바라셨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인간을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앞으로 당하게 될 고난과 예수님이 앞으로 우리를 위해서 해야 할 일, 하셔야 할 일들을 제자들에게 설명하였어요. 그때 베드로가 어떤 반응을 보였나요? 베드로는 안 돼요, 주님! 주님 돌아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간적으로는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그런 베드로를 향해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크게 꾸짖으셨어요. 심지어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33절에 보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렇게 꾸짖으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지키고 예수님이 자기 나라의 왕이 되기를 원하였지만 하나님의 뜻은 달랐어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것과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 뜻을 내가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 하나님의 뜻을 알고 따라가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죠? 그것을 바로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삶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34절에 보면 예수님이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내 뜻을 내려놓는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나의 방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것을 보고 그것을 따라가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런데 왜 십자가를 지는 거라고 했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지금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하는 문제, 또 우리가 교회에 다니는 것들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좋지 않게 핍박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 가운데 우리가 지혜롭게 대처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은 그런 나라에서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그거 하나만으로도 재산을 빼앗기고 감옥에 가고 심지어는 목숨을 잃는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하셨어요. 지금의 두려움과 걱정들 이런 것들 너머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어떻게 하는 것이 최선일까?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을 생각하면서 말씀을 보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잘 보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clears throat> 예수님처럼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을 앞세우는 그런 주님을 사랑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런 마음으로 또 한 주간 집에서 열심히 말씀과 큐티하고 또 공부들도 하시고 또 부모님들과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면서 하나님 빨리 이 어려움들이 지나가고 우리가 일상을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해주세요. 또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하기를 기대합니다. 믿어도 되겠죠? 자, 그러면 제가 기도하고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하지 못하고 이렇게 떨어져서 영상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는데 내가 생각하는 모습의 예수님이 아니라 성경이 말씀하고 예수님이 말씀하는 그 예수님을 내가 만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길에 나의 십자가를 지고 내가 힘든 일이라 할지라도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기꺼이 감당할 수 있는, 기꺼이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특히 우리나라에 지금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 전 세계적으로 질병으로 말미암아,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많은 이들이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일상적으로 지켜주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사랑을 우리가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일상이 회복됐을 때 감사함으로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영상으로 만나게 될 것 같고요. 우리 큐티가 이제 3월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한 주 정도 남았는데 3월 큐티 마가복음 끝까지 열심히 하시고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두 달 큐티 열심히 한 거 가지고 오면 거기에 맞춰서 우리 친구들 해피 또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큐티를 잘 하고 또 일상을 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안녕.